이태원 참사 특별법은 여야가 합의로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정치권의 합의로 이태원 참사 특별법 처리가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참사 유가족들은 늦었지만 환영한다면서 특별조사위원회가 조속히 꾸려져 참사의 근본 원인을 밝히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으로 국회가 열리면 자연스럽게 해병대 채상병 특검법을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당은 채상병 특검법을 야당이 밀어붙일 경우 이태원 참사 특별법도 거부하겠다면서 맞서고 있습니다. 여당이 믿는 것은 김진표 국회의장입니다. 국민의힘 동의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가 지금 김진표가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민주당과 민주당 지지자들에게는 이보다 더 황당한 모습이 없을 것입니다. 두 법안의 차이가 무엇이길래 여당이 이처럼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것일까요? 정부 여당이 약간의 부담을 지는 것 정도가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라면 해병대 특검법은 윤석열이 헌법을 위반했는지 여부가 쟁점이 되는 매우 위험한 법안이라 정부 여당이 반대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윤석열과 확실하게 선을 긋고 총선에서 나타난 민의를 수용해서 새로운 미래를 모색한다면 어렵지 않은 결정이지만 검찰과 경찰, 방심위, 방통위를 통해 언론을 장악하면 어리석은 국민을 충분히 속이고 세뇌할 수 있고 그렇기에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아도 국민의힘이 다음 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 이런 기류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방통위 방심위에 접수되는 언론 관련한 민원 거의 전부가 국민의힘 관계자가 제출한 민원이고 방통위 방심위 선방위까지 철저하게 거수위가 되어 언론사의 연일 중징계를 반복하고 있으며 검찰과 경찰에 수사할 수 있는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포기하기에는 윤석열이 던져주는 당근이 너무 아깝습니다. 지금처럼 적당히 던져주는 윤석열의 당근을 받아먹으면서 윤석열과 공생하려면 해병대 채상병 특검을 민주당 안 그대로 국민의힘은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특검법이 통과되더라도 윤석열 탄핵까지 이어지려면 확실한 헌법 위반과 반복되는 헌법 위반이 증명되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형사재판을 하는 곳이 아니고 헌법을 수호할 대통령의 의지를 보는 기관입니다. 국민의힘과 대통령실은 아니다라고 스스로 단정하지 못하기에 2년 내에 선거가 없음에도 채상병 특검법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해병대 채상병 특검법이 통과될 수 있을까요? 민주당은 여당이 반대하는 특검법을 통과시킬 수 있을까요? 해답은 국회의장 김진표의 손에 달렸습니다. 이 영상이 공개될 즈음에는 국회 본회의가 열릴 것입니다. 수십 년을 민주당 지지자들에게 신세진 김진표가, 민주당 국회의원으로서 평생을 보냈던 김진표가 제발 정신 차리길 바랍니다.
하지만 최대 쟁점 법안인 해병대 채상병 특검법을 내일 본회의에서 처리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반드시 처리하겠다는 거대 야당과 일방적으로 상정하려고 하면 이태원 특별법도 처리 못한다는 여당.
여야 모두의 압박을 받고 있는 김진표 국회의장의 결단이 관건입니다.
참으로 황당한 일입니다. 패스트트랙에 올려진 법안은 요건이 완성되면 자동으로 본회의에 자동 상정되는 법안입니다. 다수당의 법안 날치기를 막고 여야 합의가 안 됐을 때 보여주었던 몰상식한 모습을 국회에서 국민에게 보이지 말자. 이런 이유로 만들어진 것이 선진화법이고 국민의힘이 발의한 법안입니다. 국회의장이 여야 합의를 요구하고 있지만 여야 합의가 가능했다면 패스트트랙에 올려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국회의장이 국회법을 정면으로 위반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다 민주당은 이런 사람을 뽑아서 21대 끝까지 마음 고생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윤석열의 운이 끝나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윤석열이 법원 결정에 대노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면전에서 가르침을 받아가면서 기껏 협치의 모습을 만들어 보여주고 기자회견 일정도 발표하면서 불통의 이미지도 씻어보려 노력 중인데 난데없이 법원에서 불똥이 떨어졌습니다. 의대 증원과 관련된 모든 정책 결정사항에서 어떤 과정을 거치고 어떤 과학적 근거가 있었는지 5월 10일까지 법원에 공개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고등법원은 대통령실이 낸 자료를 살펴보고 의료계가 제기한 의대 증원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서 결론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이 자료를 안 내거나 형식적으로 낼 경우 법원이 집행정지 가처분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윤석열 정권이 받는 타격은 예단하기조차 어려울 만큼 국정동력 전반에서 상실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추진 중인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해 법원이 이달 중순까지 최종 결정을 보류해달라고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의대 교수와 의대생 등이 정부를 상대로 낸 의대 증원 집행정지 신청 항고심에서 나온 주문인데요. 2,000명 증원의 근거 자료를 정부가 오는 10일까지 제출하라. 그걸 꼼꼼히 따져본 뒤에 집행정지 신청을 받아들일지 말지를 결정하겠다는 겁니다. 법원의 최종 결정에 따라 의대 증원에 제동이 걸릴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감히 존엄이 하는 일에 법원이 관여하려 한다. 대통령실 반응은 딱 그 정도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서울고법 재판부는 정부에 조목조목 자료를 요구했습니다. 먼저 2,000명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나왔는지 근거를 제출하라고 했습니다. 옛날 자료 말고 2,000명을 결정한 최초 회의록을 내라고 했습니다. 2009년 로스쿨 제도 시행을 앞두고 실시됐던 전국 대학 현장 조사를 언급하며 이번에는 어떻게 조사했는지 현장 실사 자료도 제출하라고 했습니다. 재판부는 또 의대 증원으로 학습권이 침해당할 경우 구체적 지원 계획, 예산도 밝히라고 했습니다. 1심 법원은 집행정지를 신청한 의대 교수와 학생 등은 직접적 이해 당사자가 아니라며 신청 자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서울고법 항고심 재판부가 1심 결정에 의문을 제기하며 정부 자료를 꼼꼼히 들여다보겠다고 나선 겁니다. 재판부는 모든 행정행위는 사법통제를 받아야 한다며 집행정지 신청을 심리하기로 했습니다.
정부의 자료 제출 시한은 5월 10일로 못 박았습니다. 재판부는 이달 중순까지 결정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정부의 의대 정원을 최종 승인하지 말아달라고도 했습니다.
법원의 이런 주문에 대해 대통령실은 대단히 무책임한 행태다, 판사의 월권 아니냐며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행정부가 학과 정원 늘리는데도 사법부 허락을 받으라는 거냐는 불만도 나왔는데요. 이런 반응 속에는 사활을 걸고 추진해온 정책이 법원 결정으로 흔들리고 이후 국정 동력이 크게 떨어질 수 있다는 당혹감, 우려가 들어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의대 정원 2,000명 증원 의지를 굽히지 않았던 윤석열 대통령.
의대 정원 2,000명 증원은 급격한 고령화에 대응하기 위한 최소한의 증원 규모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총선 참패 이후에도 한 발짝의 물러섬도 없었습니다.
의료 개혁을 계속 추진하되 합리적 의견은 더 챙기고 귀 기울이겠습니다.
이런 기조 속에서 사법부가 정부 행정 절차에 사실상 제동을 걸고 나서자 대통령실은 크게 술렁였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행정부가 학과 정원을 늘리는데 사법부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판례가 남으면 앞으로 가처분 신청이 들어올 경우 모든 학사 변경에 일일이 사법 판결을 기다려야 하는 거냐며 어이가 없다는 반응을 내놨습니다. 또 재판부가 내년도 대학 모집 정원 제출 마감 직전에 정부의 승인 보류를 주문한 데 대해서는 사법부의 역할은 법적 안정성 유지인데 정책 의사결정 직전에 혼란을 초래하는 건 대단히 무책임한 행태라고 비난했습니다.
2,000명 증원의 근거 자료 제출과 함께 내년도 입시 정원 확정도 늦춰달라는 법원의 요구에 정부는 겉으론 문제 없다는 입장입니다. 내년도 대입 전형은 이달 말 확정되기 때문에 법원 결정과 겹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집행정지 신청이 혹시 받아들여질 경우 당장 의대 증원 계획이 백지화되는 건 물론 입시 전반에 큰 혼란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법원의 자료 제출 요구엔 내심 당혹스러워하는 표정입니다. 그동안 공개하지 않았던 대학별 실사 결과는 물론 인적 구성과 횟수, 장소마저 극비로 유지했던 의대정원 배정위원회 회의록까지 공개해야 할 처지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모든 국정운영 절차를 비공개로 한다는 것입니다. 비공개로 한다는 것은 특정한 한두 명의 이해에 따라 국정이 결정된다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의대 증원은 이뤄지는 것이 맞지만 이번 기회에 윤석열 정권의 투명하지 못한 국정운영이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부가 일방적으로 강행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